네. 이번 시간은 이제 뉴턴의 운동 법칙에 대해서 네, 공부를 하도록 하죠. 네. 자, 운동 법칙 1법칙부터 2법칙, 3법칙. 네. 뉴턴이 세 개의 법칙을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요? 예, 발견했다고 해야 되나요? 네. 여기서 보면 우리 뭐 보면 법칙이라는 게 있고 무슨 가설이라는 것도 있고 뭐 원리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 법칙이라고 써져 있는 거는 예, 이게 뭐냐면 만고 진리의 법칙이에요. 만고 진리 전혀 이제 틀리지 않다는 거죠. 그때 쓰는 게 법칙이에요. 네. 그래서 뭐 뭡니까? 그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원리라고 있죠. 상대성 원리, 상대성 법칙이 아니고 상대성 원리입니다. 원리라는 거는 아직은 뭔가 조금 검증을 좀 해봐야 되는 뭐 그런 게 좀 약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법칙은 100%입니다. 틀리지 않다. 그래서 수많은 지금까지 뉴턴이 이걸 이제 프린키피아라고 하는 뉴턴 역학을 집대성한 책인데요. 여기에 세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는 프린키피아 책이 1687년도에 출판이 된 거예요. 그래서 라틴어로 써졌다고 해서 이게 프린키피아가 principle 뭐 그거 같아요. 네. 물리학의 자연 철학의 수학적 뭐 원리 뭐 이런 한국 번역된 거라고 하는데 뉴턴 써졌죠. 네. 이 사람이 뭐 뉴턴 역학을 집대성하는 건데 여기에 세 가지 나오는데 요 발행했을 때 1600년이니까 지금 하면은 이제 3, 400년 동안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이 법칙을 뉴턴이 말한 것을 어떻게든 깨보려고 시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만약에 깨는 순간 자기가 스타가 되는 거죠. 네. 근데 이 사람들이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요거에 대해서 검증을 하고 반론을 하고 했는데 번번이 뉴턴의 법칙이 이제 증명밖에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아예 뒤에 법칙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운동의 제1법칙, 이게 뭐냐? 일단은 이거는 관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뒤에 설명할 거고요. 운동의 제2법칙은 가속도의 법칙. 우리 F는 MA. 예, 운동의 뉴턴의 제2법칙이라고도 하고요. 예, 요게 가속도의 법칙. 유명하고요. 3. 운동의 제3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아무튼 요거 뉴턴이라는 사람이 평생 독신으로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은 아마 뭐 역학이든지 어떤 뭐 보면 미적분도 이 사람이 만들고, 네. 뉴턴이 만들었다고 하는 설이 있습니다. 예, 뭐죠? 어떤 누가 먼저 미적분을 했냐, 독일의 어떤 그 과학자가 있는데, 근데 지금 뉴턴이 한 걸로 지금 거의 정리가 되고 있어요. 네. 아무튼 어디든 간에 뉴턴의 무슨 법칙이에요. 자연과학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뉴턴이 이 세 가지 말고도 무수히 많은, 예, 그걸 만들었습니다. 법칙과 원리와 뭐 만들어서 이분 덕분에 우리가 비행기도 타고 다닐 수 있고 우주선도 보내고 다 뉴턴의 역학을 이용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뭐 아인슈타인이 이제 뭐 뉴턴의 그 힘, 그 운동 역학을 좀 깨트리는 뭐 있다고 하는데 엄연히 이 세상은 뉴턴이 발견한 이런 법칙대로 세상은 돌아가고 있어요. 약간은 뭐가 대세는 그대로 가고 있고요. 약간의 좀 차이가 뭐 좀 틀린 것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엄청난 족적을 남기셨죠. 덕분에 자연과학이 아주, 아주 이렇게 발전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인류 문명을 한층 가속도를 붙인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관심 있으시면 뉴턴에 대해서 한번 조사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운동의 제1법칙에 대해서 한번 보죠. 네, 관성의 법칙입니다. 네, 뭐 그림을 먼저 보죠. 네. 자, 우리 뭐 버스를 타고 있는데 브레이크를 밟았 그림이에요. 자동차는 진행하고 있고요. 근데 자동차 버스 안에 우리 한 남학생이 이렇게 서 있어요. 근데 순간 브레이크를 그러니까 자동차가 갑자기 급정거를 했다고 해봐요. 그러면 이 타고 있는 사람이 막 앞으로 쏠리죠. 네. 왜 쏠릴까요? 네. 즉 관성이 작용해서 그런 거예요. 네. 자, 여기 써져 있는 거 보죠. 물체에 외력이 작용하고 있지 않을 때, 외력이 이제 특별하게 그냥 꾸준히 어떤 힘, 이렇게 별도의 힘이 추가되거나 그러지 않을 때, 그 물체는 정지한 상태로 계속 있으려고 하거나 또는 가만히 서 있고 힘이 가해지지 않다면 우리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네, 반대로 어느 속도, 일정한 속도로 쭉 진행하고 운동하고 있을 때는 그대로 있으려고 한다. 그런 겁니다. 예, 근데 이렇게 쭉 가다가 갑자기 브레이크 밟아요. 그러면 항상 일정하게 운동하다가 갑자기 변화가 생기죠. 그러면 여기 막 몸이 쏠리거나 이렇죠. 요게 뭐냐면 관성이 붙어서 그런 거예요. 네. 그 다음 밑에 그림도 요것도 한 예죠. 예, 배가 첫 번째 왼쪽 배는 가만히 있어요. 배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추를 떠뜨려요. 그러면 추는 그대로 지구 중심 방향으로 쭉 이렇게 떨어집니다. 예, 당연하죠? 예, 가만히 서 있을 때 공을 떨어뜨리면 그대로 땅에 떨어집니다. 그러면 두 번째, 움직이는 이게 배가 서 있지 않고 움직이고 있어요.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때 공을 떨어뜨려요. 그럼 공은 어떻게 움직일까? 공은 아까 정지하고 있는 같이 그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희한하죠? 가만히 서 있을 때에 이쪽 떨어지는 거랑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고 있을 때, 그 운동하고 있을 때 그 배와 공이 같이 운동하고 있겠죠? 그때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떨어진다는 거죠. 뭐 마찰과 그런 거 다 무시했을 때입니다. 네. 이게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도 이 배랑 같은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같은 운동을 하고 있을 때 떨어지기 때문에 이 공에도 관성이 붙어서 그대로 이 배와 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즉, 이렇게 계속 항상성, 계속 있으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관성인데요. 운동의 제1법칙은 관성의 법칙입니다. 뭐 우리 사람 한 예로 보면 습관이 바로 관성이죠. 네. 습관. 여러분들 몇 시에 일어나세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7시에 일어난다고 해봐요. 근데 내가 저기 다짐을 하고 내가 새벽 4시부터 7시까지 공부를 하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다짐을 했다고 해봐요. 그 다음날 새벽 4시에 일어나려고 해봐요. 힘들죠? 예, 평소에 계속 7시에 일어나던 습관이 있다 보니까 몸에도 습관에 맞춰서 7시에 일어나려고 해요. 근데 4시에 일어나려고 해봐요. 힘들죠. 예, 뭐 하루는 뭐 했다 쳐. 이튿날부터 100일, 1년 동안 똑같이 할 수 있을까요? 예, 안 되죠. 관성이 붙어서 그럽니다. 즉 습관이 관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습관이 참 좀 어쩌면 대단한 거일 수도 있고요. 되게 무서운 걸 수도 있고, 예. 습관만 잘 들이면, 예, 즉 습관을 컨트롤한다 이거 하면 여러분들은 세상에 어떤 일이든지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근데 제일 하기 어려운 게 습관을 고치는 거죠. 네. 평소에 책상을 정리하는 사람이 그 다음날부터 책상을 아주 각 잡게 정리를 하는 이런 게 한 번에 안 되잖아요. 예. 예, 아무튼 관성의 법칙, 운동의 제1법칙입니다. 이건 법칙이에요. 예, 세상은 이 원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운동의 제2법칙. 운동 방정식이라고 뉴턴의 제2법칙이라고 하고, 즉 F는 MA를 뜻하는 거예요. 예, 뉴턴이 만들었고요. 자, 뉴턴이 이걸 했어요. 힘과 가속도, A는 가속도예요. acceleration, 예, A고요. force F입니다. 즉, 물체의 질량이 일정하다면 가속도는 작용하는 힘의 크기에 비례한다. 즉, 힘과 가속도는 비례한다는 거예요. 밑에 그림 같이 힘을 주면 줄수록 가속도도 증가한다. M이 일정하다면. 예. 이런 원리를 발견했어요. 증명도 하고. 예. 또는 이렇게 가속도는 질량에 반비례한다. 이것도 알게 됩니다. 예. 그래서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 일정하다면 가속도는 물체의 질량에 작용한 질량에 비례한다. 반비례한다. 그러니까 질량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보다 가속도가 줄어든다. 줄어든다. 질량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가속도는 이렇게 반비례한다. 이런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예. 그래서 이 두 개, 힘은 가속도에 비례하고 가속도는 질량에 반비례한다는 것을 두 개를 결합해서 F는 MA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이 F는 MA 덕분에 세계 인류 문명이 로켓 같이 예, 수직 상승하게 발전하게 되는 원동력이 됐고요. 요게 뭐냐면 여기 제가 첫 시간에 이야기했죠. 계산은 뭐다? 예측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죠. 계산으로서 앞일을 예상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제가 서울에서 인천공항에서 이제 뭐죠? 어디로 갈까요? 뭐 독일의 뭐 프랑크푸르트까지 간다 그러면 비행기가 출발해서 도착할 때, 예, 비행기 속도가 얼마고 그 거리가 얼마니까 예상 시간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예상할 수 있는 걸 할 수도 있죠. 즉 우리 뉴턴이 F는 ma라는 걸 만들고 나서 힘을 예상할 수 있었어요. 힘을 예상할 수 있어요. 예, F는 ma를 통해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이 수학을 계산을 통해서 미리 예상을 해요. 즉, 뭐 뉴턴의 전에는 날씨가 덥거나 뭐 대포를 쏘거나 아무튼 자연현상 그런 거는 다 신이 세상을 이렇게 만들었다. 다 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뉴턴이 이걸 만들고 나서 또 사람들이 예, 사람도 예상을 할 수 있구나. 계산을 통해서 이제 무너지지 않는 다리를 만들 때 계산을 미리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를 두께를 돌을 하나 빼도 괜찮다. 왜냐하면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맞더라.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되게 그 뉴턴의 전과 후에 있으면 건축물부터 기계 여러 가지가 되게 확 달라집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고요. 그럼 뉴턴의 제3법칙, 예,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자, 이거는 우리 당구 생각해보세요. 당구. 자, 당구가 작용 반작용의 좋은 예입니다. 큐대로 공을 칩니다. 탕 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있죠. 이 흰 공이 보면 힘을 작용을 했죠. 그러면 반작용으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땅, 땅 하고 작용, 반작용, 힘을 가해서 작용을 했고 반작용이 나가는 거예요. 우리 로켓, 우리 우주로 로켓을 쏘아 올렸죠. 여기 보면 쏘아 올리는 거는, 자, 여기 열 분사체로 분사를 하니까 엄청난 가스를 연소를 시켜가지고 땅을 밀어내니까 반작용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반작용입니다. 그래서 한 물체가 다른 물체의 힘을 작용한다면 다른 물체도 힘을 작용한 물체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을 작용한다.
이게 작용 반작용이에요. 그래서 아래식 여기 F는 AB죠. 는 마이너스 F는 BA. 즉 한 물체가 다른 물체의 힘을 작용하면 다른 물체는 힘을 작용한 물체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이 마이너스라는 게 방향이 반대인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 표시가 이렇게 되는데 B에서 A 쪽으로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인, 요거를 작용 반작용으로 힘을 낸다는 거죠. 네. 이게 운동의 제3법칙, 작용 반작용 법칙입니다. 아무튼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게 이런 법칙 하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살고 있다. 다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자, 이제 일과 운동 에너지의 관계. 예, 우리 아까 전에 일 배웠었죠? 중량, 질량, 힘, 일, 동력, 토크 이거 배웠었잖아요. 그때 일입니다. 네. 일과 운동 에너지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자, 뭐 이거는 수레를 생각해 보세요. 자, 수레는 무게가 M이고 속도가 V0예요. 힘으로 이걸 밀었어. 네, 힘으로 이 수레를 밀었다고 해봐요. 그러면 이제 어느 지점, 여기 S만큼 지났을 때 이 수레는 속도, 그때의 속도를 V라고 해보죠. 예. 그때, 자, 이때 이 수레가 하는 일과 이 수레가 한 운동 에너지를 한번 결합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죠. 자, 일단 첫 번째, 우리 속도 가속도의 운동 방정식이 있습니다. 뭐 EAS는 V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 이거 운동 방정식 제가 설명 안 했는데 따로 제가 나중에 정리를 하겠습니다. 속도와 가속도의 운동 방정식은 이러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러면 요걸 운동 방정식을 하나 가지고 있고, 오케이. 두 번째, F는 MA라는 우리 뉴턴의 제2법칙 F는 MA 있죠? 그러면 요거를 A는으로 한다면 어떻게 되느냐? A는 질량분의 힘이에요. 지금 여기 이 등식에서 이제 A를 남겨놓으려면 이 질량을 항을 넘기는데 분자는 분모로 가죠. 때문에 A는 M분의 F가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요 식의 속도 가속도의 운동 방정식에 여기 EAS 있죠? EAS의 요 방금 전에 구한 A는 질량분의 가속도는 질량분의 힘이라고 하는 요거를 대입을 해봐요. 그럼 EAS는 E 곱하기 M분의 F 곱하기 S. 요 공식에다가 A를 집어넣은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시죠? 네. 하고 V 제곱 빼기 V0의 제곱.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제 우리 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뭐라 했죠? 힘에다가 어느 힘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리, 예? 를 곱하면 1이라고 했죠? 힘 곱하기 이동 거리가 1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1은 힘 곱하기 거리 됐죠? 예, 요거는, 예, 이거는 여기 요걸 계산해 보면, 예, 여기 요걸, 아, 여기가 빠졌네요. 네, 이게 뭐냐면 2 곱하기 n분의 f 곱하기 s 이거잖아요. 이걸 정리해보면 fs 남기고 2를 항을 넘기면 분모가 2분의 1이 되죠. 2분의 1이 되고, 그다음에 분자는 항을 넘으면 분모가 분자가 돼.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요 식은 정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FS를 남긴 F를 F 힘 곱하기 거리를 남기고 2랑 분모 M을 항을 넘기면 그 질량은 항을 넘기면 분모가 분자가 되고, 그래서 분자가 되고, 여기 2는 항을 넘기면 분모가 되죠. 그러니까 2 나누기 2가 되는 거예요. 2분의 1의 mv제곱 빼기 2분의 1 mv0의 제곱 여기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fs가 남는데 fs는 f, 힘 곱하기 s는 1이기 때문에 즉 1은 운동 방정식 이걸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즉 일은 운동 에너지로 변환할 수 있다. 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과 운동 에너지의 관계는 뭐다? 일은 운동 에너지로 변환시킬 수가 있다. 그러면 즉 뭐냐? 일은 에너지로 변환할 수 있고 에너지는 일로 변환할 수 있다. 로 말해도 되는 거예요. 예. 아시죠? 예, 일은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로 변환할 수 있기 때문에 즉 일은 에너지로 변환하거나 거꾸로 에너지는 일로 일할 수 있다. 이걸 설명하겠습니다.